2013년 8월 22일 서울 영등포구에 위치한 한 공장에서 불을 끄던 60대 남성이 소화기를 작동하던 중 폭발한 소화기 파편에 맞아 숨지는 사고가 발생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주변의 모든 소화기가 폭탄처럼 위험한 걸까요?
모든 소화기가 폭발하는 것은 아닙니다. 폭발 위험이 있는 소화기는 가압식 소화기로서 관리 소홀로 인해 용기 부식이 심해진 노후 소화기입니다.
가압식 소화기는 용기 내에 가압용 가스 용기가 들어있는데 손잡이를 움켜쥐는 순간 소화기 안에 압력이 가해져 소화 약제를 방사시키는 방식입니다. 부식이나 파열 등 소화기 용기에 결함이 있는 경우에는 순간 압력을 견디지 못해 용기가 파열될 수 있습니다.
가압식 소화기는 2000년 이후 생산이 중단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이전에 생산된 가압식 소화기들은 아직도 관리되지 않은 채 전국에 방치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따라서 우리 주변에서 노후 가압식 소화기를 발견할 경우에는 가까운 소방서에 신고하시기를 바랍니다. 아울러 국민들께서는 축압식 소화기로 교체하여 사용하시기를 권장합니다.
가압식과 축압식을 구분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손잡이 부분에 압력 게이지가 있으면 축압식 소화기이고 없으면 가압식 소화기입니다. 최근 보급되고 있는 축압식 소화기는 함부로 분해하거나 충전하지 않는 한 폭발할 위험은 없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의 무관심 속에 관리가 되지 않고 있습니다. 안전한 축압식 소화기도 오랜 기간 방치되면 위급한 순간에 작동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소방방재청은 2010년도에 소화기 내구 연한을 8년으로 지정하여 자율관리를 권장하고 있습니다. 소중한 생명과 재산을 지키고자 한다면 내구 연한이 경과된 소화기는 새 것으로 교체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소화기는 불이 나지 않는 한 사용할 일이 없기 때문에 관리에 소홀하기 쉽습니다. 축압식 소화기 점검 방법을 알아봅시다. 우선 소화기에 파손되거나 녹슨 부분이 없는지 살펴보아야 합니다. 특히 페인트 칠이 벗겨진 부분은 부식에 취약하므로 소화기 용기 표면을 잘 살펴보아야 합니다. 또한 지시압력계의 바늘이 녹색 범위에 있는지 확인하여 가스 누설 여부를 판단할 수 있습니다. 소화기에 결함을 발견했을 경우에는 가까운 소방서에 반납하시고 새로 구매할 수 있는 방법을 안내받으시기 바랍니다.
새로 구입한 차량도 오랜 기간 사용하지 않고 방치하면 더 이상 새 차가 아니듯 소화기도 내구연한이 지나면 정상적으로 작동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관리를 철저히 하고 결함이 있는 노후 소화기들을 제때에 교체한다면 소화기는 우리의 소중한 생명과 재산을 안전하게 지켜줄 것입니다.